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금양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금일은 제가 금양의 거래 재개를 낙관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저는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모든 개미 투자자님들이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어떠한 상황에서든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보통 개인 투자자분들은 항상 위를 보고 있어요. 내 투자 금액보다 수익, upside를 항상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제 채널에서는 이 downside, 손실을 막아야 되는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누구나 손실을 싫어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주가 하락을 저도 몇 종목 두드려 맞았어요. 오만했습니다. 매를 맞을 것도 알고 아플 것도 알았는데 알고 맞아도 아프다는 걸 다시 생각을 못했던 거죠. 항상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전쟁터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살아남아야 되는데 개미 투자자들은 살아남기보다 승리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왜? 많은 유튜브나 커뮤니티 채널에서 수익 본 것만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인 거죠. 시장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는데 보유 종목이 악재가 나왔을 때, 호재가 나왔을 때 제대로 대응을 못하고 있는 거죠. 이 개미 투자자들의 피와 땀으로 누구의 배를 지금 불리고 있는지 오늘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금양은 24만 명의 소액 주주분들이 냉가슴을 앓고 있어요. 전체 발행 주식수의 65%가 소액 주주님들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인이 한 5% 정도 되고요. 최대 주주하고 우호 지분 다 합치면 20%가 조금 넘잖아요. 65%가 결코 적은 비중이 아닙니다. 그리고 시총이 한때 10조 원 가까이에서 6천억까지 떨어졌지만 이 6천억이라는 시총도 결코 작은 시총은 아니다. 꽤 규모가 있는 회사라는 거죠. 그리고 예전에 제가 언급드렸듯이 금양은 가지고 있는 자산이 꽤 있어요. 단적으로 2차 전지만 포기해도 발포제 사업으로만으로도 계속 기업을 영위할 수는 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주가는 말도 안 되게 망가지겠죠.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워크아웃이라든지 기업 회생, 그리고 다음 주는 제가 무자본 M&A를 막아야 되는 이유 설명드릴 거고, D-Day가 하루 남았습니다. 내일까지는 이의 신청을 내야 되는데 아직까지 지금 시간이 5시 42분이거든요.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어요.
아마 기한을 꽉 채워서 낼 것 같습니다. 그럼 거래 재개를 좀 낙관하는 이유는 이 한국 거래소의 존재 이유는 건전한 자본시장을 형성하는 거에 대해 있어요. 지금까지 금양이 냈던 수많은 공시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국거래소는 필터링 없이 공시를 내보냈습니다. 건전한 자본시장을 한국거래소가 형성을 했다면 그 책임은 한국거래소에도 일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자본시장법 제390조에 의하면 한국거래소는 투자자의 재산권을 보호할 의무가 있습니다. 지금 정지돼서 사지도 팔지도 못하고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주주님들의 재산권을 거래소는 보호를 할 의무가 있다는 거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저도 반론을 하지는 않습니다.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든 내가 투자했으면 책임은 본인에게 있는 게 맞죠. 그런데 왜 기업이나 아니면 뭐 거래소, 금감원 조금이라도 잘못이 있으면 이 잘못, 이 한마디로 잘못에 대한 책임을 오롯이 개인 투자자에게 덮어 씌우는 건 잘못됐다는 거거든요. 책임을 나눠 가지면서 거래 재개를 위해서 너희들도 발벗고 나서라 라고 목소리를, 주주연대를 목소리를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에서 주주연대를 통해서 목소리를 높여야 할 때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을 지키지 않으면 거래소는 존재 자체를 스스로 부정하는 거예요. 많은 종목들이 한 해 사라지고 있습니다. IPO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종목들이 거래소 코스닥이나 코스피로 들어오고요. 또 그만큼 많은 종목들이 상장 폐지로 사라지고 있어요. 근데 제대로 목소리를 냈던 주주님들이나 종목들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저는 필요하다면 주말을 통해서 1인 시위, 거래소 앞에서 이제 피켓 들고 1인 시위도 할 생각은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제 주주님들, 구독자님들을 위해서인 거고요. 다른 이유 없어요. 구독자님을 위해서인 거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현재 금양이 정지가 돼 있잖아요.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이렇다 이렇다 저렇다 이 말씀드리는 것 자체가 어이가 없는 일이거든요. 지금은 내일 있을 이의 신청에 대해서 어떻게 회사가 앞으로 나갈 것인지 거기에 대한 거짓이나 진실 그리고 방향에 대해서 계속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 외, 그리고 두 번째가 지금 금양의 손실을 어떻게 하면 많이 할 수 있을지 조금이라도, 제가 개잡주 개미들이 잡다한 주식 이야기예요.
채널에서 전일 장 중간에 장 끝나기 전에 MOT라는 종목 대놓고 여기 말씀드렸습니다. 대놓고 언급드렸어요. 그리고 다른 종목들과 금양의 종목 마지막에 사야 될 종목도 계속 언급드리고 있습니다. 대놓고요. 뭐 숨겨진 종목들 이렇지 않고 그냥 대놓고 언급을 드려요. MOT 같은 경우도 전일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 오늘 8.5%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조기 대선 테마죠. 2탄, 3탄, 오픈롤, 유라테크, 그리고 3탄에는 대성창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신신제약이 있었어요. 예전 영상에서 다 언급드렸어요. 대놓고 전부 다. 뭐 이 종목은 오픈롤 한 50% 가까이 급등 나왔고요. 유라테크는 한 8에서 90%, 대성창투도 금일 27% 급등이 나왔고요. 신신제약도 10% 넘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건 뭐 거짓이 아니에요. 제 영상 돌려보시면 예전 영상 그냥 다시 보기 하시면 다 나오는 부분이라 굳이 거짓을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통방 참여하실 분들은 남겨달라고 분명 말씀드렸어요. 이게 4월 7일이거든요. 위세 아이텍 짧게 먹고 난 다음에 이걸 60% 이상 급등이 나왔지만 조금밖에 못 먹은 게 아쉽고요. 데이원 컴퍼니 비스토스 다 알려드렸어요. 7,000원대에서 오늘 10,000원대 돌파했습니다. 데이원 컴퍼니가 금일 10,000원을 돌파했어요. 데이원 컴퍼니 보시면 일자리 관련 종목입니다. 요 7,000원대 만약에 여기서만 잡았더라도 금일 10,000원 돌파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소통방 참여하셔서 제가 조금이라도 손실을 좀 복구할 수 있도록 도움을 계속 드린다고 했는데 참여하시는 분이 제 기대보다 너무 적으시더라고요. 물론 금양에 몰빵하셨거나 예수금이 없으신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남아있는 예수금 총알이 있다면 영상 설명에 클릭하시면 제가 네이버 설문조사 진행하고 있잖아요. 금양 소통, 현실적인 조언과 계좌 복구 원하시면 소통방 참여하셔라. 체크하시고 초대받을 연락처만 남겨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됩니다. 10초, 20초도 안 걸리는 부분을 지금 주주님들, 구독자님이 하지 않고 계신다는 거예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참여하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인사이트 그냥 마구마구 뽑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금양 외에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많은 종목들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대놓고 사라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뭐 바이오플러스라든지 그리고 한두 달 전에는 코미코라든지 많은 종목 대놓고 알려드렸잖아요.
그리고 영상에서 이제 좀 궁금한 종목 따로 금양 외에 궁금한 종목도 중간중간에 제가 이 종목 어떻게 하셔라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계좌를 좀 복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이 신청한 후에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감사합니다.